근데 선생님 나중에 언제 천일생 보고 나쁜 놈이라 해도 괜찮냐면 지금 쭉 공부한 사람은 언제 시월 일일 날 선생님 나쁜 놈입니다 이러면 괜찮거든. 근데 지금 나쁜 놈이다 그러면 그 사람은 천일생이가 나쁜지 좋은지 알 수 없다. 언제 알 수 있다고? 어, 딱 하면은 나중에 모의고사를 치든 문제집이든 요게 다 있다고. 그럼 시험장에 딱 가면은 뭐 누가 출제한 줄 알았어요? 어, 그걸 제일 좋아. <laughs> 누가 출제한 줄 알았어요? 선생님. 음. 사 번 잘, 잘 본다. 요 갑을병. 요거, 요거. 무슨 병? 갑을병. 공유. 근데 갑이 누구? 을과 병의 동의를 얻어서 무슨 축? 신축 하고. 그럼 건물은 누구 거? 갑 거지. 건물 이전, 어, 건물 이전, 그 다음 뭐 지분 이전 하면은 결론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습니다. 근데 자자자자, 요 갑을병 맞습니까? 예. 갑이 을과 병의 동의를 얻어서 갑이 신축 후 분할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어요. 토지를 뭐 했더니? 분할했더니 건물 이외 사람이 토지 을갑병 이렇게 건물 이외 사람이 토지 소유자로 오게 되었을 때 갑은 무슨 지상권? 법정지상권. 요거 꼭 공유 토지에 하면은 딱 기억하면 된다. 뭐 분할로 달라졌다 하면 뭐 법정지상권. 뭐가 뭐라는 단어가 없다. 분할이라는 단어 없고 뭐 이전, 건물 이전, 지분 이전, 소유권 변경 이렇게 해도 법정지상권 되지 않는다. 공유 토지에 공유자 일 인 다른 공유자의 동의로도 신축하고 건물 이전 또는 공유자들의 토지 공유 지분을 이전 등 하면 법정지상권 되지 않고 뭐 토지를 뭐로 인하여 분할로 인하여 토지와 건물의 소재가 달라져야 무슨 지상권? 법정. 지금 됐습니까? 예. 요렇게 하면 여러분 법정지상권 대한민국 법정지상권 꼭 시험 문제 나오거든. 시험에 나오는데 어려운 부분에 해당한다고. 어떤 선생님은 막 시간 많이 걸리니까 이거는 그냥 하고 찍으세요 이러는 사람이 있거든. 그러면 거기 배우면 안 된다 절대로. 왜? 어려운 거는 한, 한두 개는 맞춰줘야 돼요. 왜냐면 어려운 게 한 열 개 나오는데 몇 개? 열 개 그 포기만 하면 되거든. 근데 그 열 개만 포기하면 되는데 그 열 개로 인해 가지고 몇 개가? 삼십 개가 다 어렵게 보인다고.
우리가 군인을 배치하는 거하고 똑같거든. 군인을 띄엄띄엄 띄엄 배치해 놓잖아요. 그러면 전부 다 군인이 있는 것처럼 그래 보인다고 나중에. 그게 그래서 어려운 것도 가끔은 한두 개는 알아놔야 된다. 근데 요거는 딱 외워놓으면 그대로 나온다고. 변경 없다고. 그 다음에 환환 나오면 아까 무슨 지상권 없다. 뭐 공유 토지에 하면 뭐 찾아야 분할 달아있다 법정지상 그게 없다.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는다. 그렇지. 토지의 저당권 설정 후 신축 하면은 법정지상권 없다. 그렇지. 그 다음에 공동저당 후 건물을 멸실하고 하면 어디에만 남아있다? 토지 이후에 무슨 축? 신축 하면 역시 법정지상권이 있다 없다? 없다. 그치? 그거 기억하고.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아까 오 번은 판례. 무슨 게 매수? 어, 동일, 동일 소유의 토지와 건물을 다른 동일 소유자가 무슨 게? 함께 매수, 함께 양도, 함께 뭐 동일인에게 양도, 동일인에게 양수 막 이렇게 나온다. 자, 그럼 간단하게 요거는 어떻게 기억하냐면은, 자, 여러분 아파트 생각하면 안 되고 항상 여러분 등기는 뭐 단독 주택이 오리지널인 토지와 건물은 무슨 또 별도. 자, 무슨 게 매수? 몇 번 등기? 두 번, 몇 번 등기? 두 번, 몇 번 등기? 두 번 해야 되는데 몇 번만 등기? 한 번. 그럼 뭐 묻지도 따지도 않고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는다. 아까 설명했잖아요. 이제 시험, 이건 완전히 시험 내일 치면 오늘 하는 거라고. 잘 논다, 이게 요거, 요거는. 딱 봐가지고 여러분 동일인에게 매도하고 토지만 등기하고 건물 등기 안 했다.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그렇지. 그 다음에 아까 구분 소유적 공유. 무슨 적 공유? 구분. 여러분 한 필지인데, 한 필지인데 아까 냇물을 왼쪽 갑, 오른쪽 을. 특정 부분을 매수. 무슨 부분을 매수? 매수하고 자기의 특정 부분에 신축하면 동일한 거로 본다고. 누구의 특정 부분에? 자신의 특정 부분에. 근데 타인의 특정 부분에 신축하면 법정지상권 되지 않고 자신의 특정 부분에 신축하면 동일한 거로 본다, 다른 거로 본다. 해가지고 지분 이전하면 법정지상권. 그럼 여기서 구분 소유적 공유에서 각자가 자신의 특, 핵심 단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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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의 특정 부분에 신축 후 하면은 해가지고 토지 지분 전부를 타인에게 이전하면 법정지상권이고, 자신의 특정 부분이 아니고 뭐의 특정 부분? 타인의 특정 부분에 신축하면 법정지상권 될 수 없다. 그래서 민법은 뭐를 잘해야 된다? 그렇지. 야, 잘하고 있네. 이제 이제 천일색 노하우를 약간씩 여러분이 전수받으려고 하네. 천일색 노하우 전수받고 밀어붙이면 선생님 민법 때문에 물 먹었어요 이런 거 없다고. 그럼 여러분 여섯 과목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하노? 민법이 중요해. 민법만 되면은, 특히 민법 학개론 일 차 안 받쳐주면 이 차 아무리 잘해도 별 볼일 없다.
무슨 차 선생님이 중요하다? 그렇지. 요거. 그러니까 이게 문제를 봤을 때 지문에 이런 단어가 눈에 탁 띄어야 된다고. 그래서 칠 번은 뭐 동일을 소유하다가 달라진 경우 법정지상권 건물 철거 특약이 없을 때, 그지? 그럼 아까 근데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삼백오 조 삼백육십육 조는 강행규정, 삼백오 전세권 저당권 빼고 달라지면 건물 철거 특약이 없어야. 그건 무슨 법? 관습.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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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일했다가 달라진 경우 법정지상권 기본, 그지? 그 다음에 승낙을 얻어 신축, 다시 뭐 승낙을 얻어 신축하면은 처음부터 토지와 건물의 소재가 다르다는 거지. 그런 경우는 법정지상권 될 수 없다. 그 다음에 타인의 토지를 매수하여 이전받은 후 토지를 매수한 자가 건물을 뭐하고 신축하고 토지와 성을 동일 양도하여서나, 됐습니까? 토지 이전 등기가 무효임이 밝혀지면 하면은, 자, 매수인이 토지를 사가지고 건물 지었거든. 근데 그 등기가 무효임이 밝혀졌다 하면은 여전히 토지는 누구? 갑, 건물은 매수인 을. 처음부터 출발할 때. 그래서 처음부터 토지와 건물의 소재가 같다 다르다? 다르다. 그래서 법정. 그래서 요거는 안 가면 다 읽을 필요도 없고 유형 그대로 나온다. 무효임이 밝혀져 하면은 뭐 무효임이 어, 양도하에서나 동일인에게 양도하에서나 무효임이 밝혀져 하면 처음부터 토지와 소유자가 같다 다르다? 다르다. 결론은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는다. 끝. 요거 아홉 개만 확실하게 기억하면은 법정지상권 나오면은 무조건 본 것 중에 답이 있다. 옳은 것 하면은 본 것 중에 찾으면 되고, 틀린 것 하면은 여기에 있는 거 법정지상권이 뭐 성립하는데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는다 하거나 법정지상권 성립 안 해야 되는데 법정지상권이 성립한다든가 나오면은 옳은 거, 틀린 거, 틀린 거 이렇게 맞출 수 있다. 여기서 나온다 법정지상권. 지금 됐습니까? 예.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자, 그래서 어쨌든 법정지상권에서는 법정지상권 성립하는 거 안 하는 거 꼭 기억해야 된다. 이게. 요거 천일생 특허. 공유토지에 하면 뭐가 나와야 되노? 분할. 그래야 법정지상권. 공유토지에 신축하고 분할이라는 단어 없다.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는다. 그럼 공유토지에 신축했는데 분할이라는 단어 없이 법정지상권 성립한다 하면 오엑스, X. 함께 매수하면 몇 번 등기? 두 번. 두 번 등기해야 되는데 몇 번만 등기? 한 번 하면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는다. 그렇지? 그런 게. 아까 공동 저당 후 건물을 뭐하고? 철거하고, 철거하고 무슨 축? 신축 하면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는다. 오케이. 그런 거 딱 유형 그대로 나온단 말이지.
다 하고 법정지상권 문제 한번 풀어보자. 풀리는가 안 풀리는가. 자, 그거 하고, 그러면 요 법정지상권에서는 시험 문제가 법정지상권 성립하는 거 안 하는 거 그거 하고 뭐가 나오냐면은, 자, 법정지상권이 됐습니까? 법정지상권은 뭐 없이? 등기 없이. 뭐 없이? 등기 없이. 근데 그럼, 등, 그럼 법정지상권자는 자기가 계속 가지고 있는 경우는 등기 없이 계속 어, 지상권 취득하지만, 법정지상권자가 그 건물을 처분하려면은 뭐 하려면은? 처분하려면 뭐 해야지? 지상권 등기해서 처분해야 된다고. 무슨 건 등기? 지상권. 그럼 이 지상권 등기가 무슨 요건이냐면은 무슨 요건이다? 처분 요건이거든. 무슨 요건? 처분 요건인데, 근데 무슨 건 등기 없이? 지상권 등기 없이 처분했을 때 효력 다섯 개. 경우 몇 개? 다섯 개. 요거 시험 문제. 기억해야 하면은 법정지상 완벽. 무슨 벽? 완벽. 근데 백 퍼센트는 아니고 한 구십 퍼센트. 그럼 십 퍼센트는 이제 문제 가지고 조금만 더 추가하면은 법정지상권 나왔다 내 거. 그렇게 돼야 된다고. 법정지상권 나왔다 내 거. 법정지상권 나와봐야 막 옳은 것 아니면 뭐 틀린 거 나오거든. 되겠습니까? 예. 자, 그러면 한번 보는데 법정지상권 그지? 자, 요, 자, 갑, 갑. 여러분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다. 여러분 지상권 오늘 한 거 되라. 그렇지. 기간, 존속 기간. 그 다음 뭐 지료. 아니, 일단은 기간. 그 다음에 어? 위반했을 때 소멸 청구. 기간이 만료됐을 때 계약갱신 지상물 매수. 그 다음에 아까 또 뭐? 어? 어, 하고 그 다음 또 뭐 해놓? 지료. 그지? 그 다음에 무슨 지상권 넘어온다? 법정지상. 그럼, 그럼 크게 두 개 나누면 지상권 일반 이론과 무슨 지상권? 법정지상권. 법정지상권은 일반적으로 몇 개? 삼백오 조, 삼백육십육 조 관습법. 근데 삼백육십육 조에서는 무슨 경매? 일괄경매. 그 다음 관습법에서 법정지상권 성립하는 거? 안 하는 거. 하고, 근데 법정지상권자가 이제 마지막으로 지상권 등기 없이 처분해서. 그럼 갑갑인데 을이 건물만 샀다. 을은 법정지상권이지. 그럼 을은 계속 뭐 없이, 등기 없이 지상권 제삼자에게도 주장할 수 있다. 맞습니까? 예. 자, 근데 을이 이것을 병에게 처분하려고 하면은 원래는 몇 개 등기해야 되노? 두 개. 토지 소유자로부터 지상권 등기해서 소유권 이전, 지상권 이전 두 개 되는데, 지상권 등기 없이 뭐만 이전? 소유권만 이전. 그걸 지상권 등기 없이 처분한 경우 이렇게 표현한다고. 되겠습니까? 원래는 몇, 몇 개 해야 된다? 두 개. 뭐, 누구로부터? 토지 소유자로부터 지상권 등기해서 소유권 이전, 지상권 이전 몇 개? 두 개 해야 되는데 무슨 건 등기 없이? 지상권 등기 없이 소유권만 이전한 거. 그걸 뭐 지상권 등기 없이 처분한 경우. 자, 효력은 어떻게 되냐면은 종물이론. 여러분 우리 백조 이항에 있는 몇 조 이항? 백조 이항에 있는 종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른다. 그게 물건이론인데 권리에도 그대로 적용한다. 어디에도 그대로 적용한다? 권리. 그럼 주된 권리가 이전하면 종된 권리도 무슨 게? 함께 이전한다. 그럼 요 소유권 이전, 지상권 이전 어느 게 주된 권리? 소유권이지. 그래서 소유권 이전하면 지상권 양도에 대한 합의가 있는 것으로 본다. 유추 적용해가지고 지상권 양도에 합의가 있는 것으로 보고, 그럼 하고 난 뒤에 누구? 종전의 어, 요 양도인, 요거 뭐 양수인. 그러면 양도인은 소유권 이전하고 난 뒤에 양도인은 여전히 누구로부터? 토지 소유자로부터 지상권 등기에서 이전해줘야 할 뭐가? 의무가 있다. 건물 소유권 이전한 양도인은 주어 양수인에게 지상권 이전 등기해줘야 할 뭐가 있으며 의무가 있으며, 이렇게 하지 않은 경우, 자 여기서부터 시험 문제 나온다. 누구? 양수인은 누가, 원래는 누가 해줘야 되는데 양도인이 토지 소유자로부터 해서 해줘야 되는데 양도인이 안 나서면은 이제 자기가 받을 거 다 챙겼다고 안 나서면 누가 나서야지. 양수인은 직접 안 되고 토지 소유자하고 아무 관계없고 양수인은 양도인을 뭐하여? 대위하여. 항상 직접 안 된다. 요거 양수인은 양도인을 뭐하여? 대위하여 토지 소유자에게 시험에서는 요 양도인의 이제 요 도자를 숫자로 바꿔서 잘 낸단 말이지. 누, 항상 우리 법은 건너뛴다 안 뛴다? 안 뛴다. 누구? 양도인 앞으로 지상권 해줄 것을 뭐한 뒤? 청구한 뒤 다시 누구에게서? 양도인에게서 누구 앞으로? 양수인 앞으로 지상권 이전 등기해 줄 것을 청구할 수 있다. 요거 하고 지금 됐습니까? 예. 하고 그 다음에 또 삼 번은 요 토지 소유자는 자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면 다시 뭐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면은 다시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면은 누가 그, 건물 소유자가 법정지상권이잖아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면은 토지 소유자는 누가 건물 소유자가 되든지 간에 등기해줘야 할 뭐 의무가 있고, 요 양수인은 지금 약점, 어떤 약점이 있냐면 지상권 등기 없이 이전받았다는 약점. 무슨 점? 약점. 무슨 점? 약점. 어느 게 훨씬 크냐면 의무가 훨씬 크다고.
의무가 큰 사람이 약간의 약점을 잡아가지고 건물 철거, 토지 인도 청구하는 건 적반하장. 무슨 하자? 적반. 신의칙상 허용하지 않는다. 만약에 그러면 토지 소유자가 양수인에게 약점을 잡아가지고 건물, 건물 철거와 토지 인도를 청구하면은 건물 양수인은 토지 소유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이렇게 한다. 요 토지 소유자는 주어 누구? 양수인을 상대로 뭐 지금 생략되어 있다. 뭐를 잡아가지고? 약점을 잡아가지고 양수인을 등기 없이 이전받았다는 이유로 약점을 잡아가지고 토지 인도와 건물 철거를 청구할 수 없다. 이런 경우 또 거꾸로 무슨 수인은? 양수인은 토지 소유자에게 뭐 할 수 있다? 대항할 수 있다. 이렇게 한다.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아까 했죠. 지상권자가 건물 지었다. 건물 소유권만 이전했다. 지상권은 여전히 누구? 종전의 소유자. 소유권은 누구? 양수인. 그치? 그래서 지상권과 소유권은 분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치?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다. 건물 소유자 하면 누구? 양수인. 지상권자 누구? 양도인. 그래서 여러분 일반 지상권이든 법정지상권이든 다시 뭐 일반 지상권이든 법정지상권이든 이전 등기, 이전 등기, 이전 등기, 이전 등기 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이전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건물 소유자는 하면 누구? 양수인. 법정지상권자 하면 여전히 누구? 양도인. 양도인. 법정지상권자는 여전히 누구? 양도인. 뭐 할, 뭐 하기 전까지는 이전 등기하기 전까지. 그 다음에 아까 했죠. 법정지상권은 무슨 지상권은? 법정지상권은 건물 소유자 의사와 관계없이 토지를 당연히 쓸 수 있죠. 아니, 아니, 토지 소유자 의사와 관계없이 건물을 위해서 당연히 토지를 쓸 수 있잖아요. 토지 소유자 의사에 반해서 법률 규정에서. 그래서 무조건 유상. 그래서 지료를 건물 소유자 양수인은 주어, 주어가 중요하다. 양수인은 누구에게? 토지 소유자에게 지료를 지불해야 할 뭐가? 의무가 있다. 그래서 지료에 대한 부당이득 의무가 있다. 이렇게 합니다. 지금 됐습니까? 예. 자, 문제 한번 해봅시다. 그죠? 자, 어디를 한번 보냐면은 이제 법정지상권 파트에 여러분 그냥 어, 삼백구십 페이지 찾습니까? 삼백구십, 삼백구십 찾습니까?
네.
갑이 건물 철거를 거절할 수 없는 경우. 해석해라. 건물 철거를 거절할 수 없는 경우 건물을 뭐 해야 되는 거? 철거해야 돼. 갑 소유 토지 위에 저당권을 설정한 후 갑이 건물을 뭐할 경우 축조하고 저당권이 실행되어 을이 토지를 경락받았다. 이거는 뭐 아까 토지의 저당권 이후에 무슨 축? 신축하고 토지만 실행하면 경락 건물 뭐 철거. 그럼 갑은 철거해야 되고 거절할 수 없다. 맞습니까? 예. 그래서 맞는 건 몇 번이네? 일 번. 요렇게 나온다고 요런 거. 이런 게 이제 진짜 시험이지 뭐. 요거는 무슨 경매할 때 나오는 거고? 일괄 경매하는데 뭐 동일하든 다르든 토지의 저당권 이후에 무슨 축? 신축. 일괄 경매 용인데 누가 선택할 수 있다? 일괄 경매할 수도 있고 뭐만 실행한 경우? 토지만 실행한 경우는 경락인 건물 뭐 철거 하고 건물 소유자는 철거해야 할 뭐 철거를 거절할 수 없다. 그래서 담보 일 번. 그 다음 이 번. 을이 토지와 건물의 지상 건물 중. 그럼 을의 토지와 지상 건물 중 하면 동일. 토지도 을, 건물도 을, 동일. 건물의 저당권이 뭐돼요? 실행되어 갑이 건, 어, 경락받고 경락대금을 완납했다. 이거 뭐 삼백육십육 조. 경락인은 건물을 경락받은 사람은 몇 조? 삼백육십육 조 법정지상권. 맞습니까? 예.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니까 뭐 철거해야 할 의무는 없다. 갑이 경락받았을 때. 자, 다시 한다. 삼 번, 이 번은 핵심 단어. 을 소유의 토지와 지상 건물 중 동일한 상태에서 건물에만 저당권이 실행되어 갑이 경락받고 하면은 아까 몇 조? 삼백육십육 조. 자, 삼 번 갑 소유의 토지와 지상 건물 중 역시 일 동일. 이 건물의 뭐 전세권 설정 후 어, 을이 토지를 매수하고 이전 등기해도 건물 소유자 갑은 몇 조? 삼백오 조. 지금 되고 있습니까? 예. 요까지가 완전히 시험, 중개사 시험에서 꼭대기다. 정상. 요게 되면 이제 뭐, 아, 시험 합격하겠구나. 이렇게 자신해도 좋다. 그 다음 사 번 갑니다. 갑 소유 토지와 지상 건물 중 을이 토지를 매수하고 이전 등기. 어? 어, 이 을이 매수하고 이전 등기. 요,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오면 이건 논란인데 관습법이지. 건물 철거 특약이 없어야 법정지상권 되고 됐습니까? 예. 건물 철거를 뭐 할 수 있다? 거절할 수 있다. 일단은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는 경우는 건물 철거에 대해서 뭐 할 수 있다? 거절할 수 있다.
역시 마찬가지 을 소유 토지와 지상물 갑이 건물을 매수하고 이전 등기. 맞습니까? 예. 자, 다시 한다. 사 번, 오 번은 관습법 법정지상권. 삼 번은 몇 조? 삼백오 조. 이 번은 삼백육십육 조. 그치? 자, 갑니다. 이 번. 법정지상권 옳은 거. 저당 목적물인 토지에 법정지상권을 배제하는 당사. 자, 여러분 저당권에서 법정지상권 나오면 몇 조고? 삼백육십육 조지. 삼백오 조와 삼백육십육 조는 무슨 규정? 강행규정. 그래서 법정지상 배제하는 설정 당사의 특약은 효력이 없다. 오. 그 다음 법정지상권자가 지상건물을 양도해, 아까 일반 지상권이든 법정지상권이 반드시 뭐 없이는 이전 등기 없이는 절대로 이전하지 않는다. 왜? 그러면 아까 건물 소유권 이전, 요거 건물 소유권만 이전하고 아직 지상권 등기 안 했다. 건물 법정지상권자는 여전히 누구? 양도인. 건물 소유자는 누구? 양수인이지. 그러면 그 지금 그거 몇 번? 이 번. 법정지상권자가 지상 건물을 뭐 제삼자에게 뭐 한 경우? 양도한 경우 제삼자는 건물로 함께 지상권을 당연히 취득. 오엑스, X 무슨 등기해야? 이전 등기해야 취득. 이 번도 X. 삼 번. 그래서 맞는 거는 몇 번입니까? 일 번. 그지? 옳은 것은 따봐야 된다. 법정지상권이 있는 건물을 양수한 사람은 지상권 등기를 마쳐야 양도인의 어, 지상권 갱신 청구권을 뭐 대위할 수 있다. 오엑스, X 뭐 없이도 등기 없이도 법정지상권자를 대위하거든. 지금 법정지상권 대위하니까 건물 양수인은 토지 건물 양도인을 뭐하여 대위하여 토지 소유자에게 지상권 등기를 마쳐야 양도인 갱, 어, 지상권 갱신을 대위할 수 있다. 오엑스, X 그죠? 하고 또요 갱신. 그 다음에 그래서 삼 번은 틀린 게 지상권 등기를 뭐 맞춰야 그게 틀렸지, 그지? 그 다음 사 번 토지와 지상 건물이 경매가 된 경우 매각대금 완납시를 기준으로 토지와 건물의 동일 소유 여부를 뭐한다? 판단한다가 아니고 경매 개시 결정. 무슨 개시 결정? 경매 개시 결정 또는 압류 효력이 발생 같은 말. 무슨 등기? 경매 개시 결정.
압류 효력이 발생한 때를 기준으로. 사 번은 좀 어렵다. 사 번은 뭐 잘 안 나올 거다. 그지? 근데 오 번 건물을 위한 법정지상권이 성립한 경우, 다시 뭐 건물을 위한 법정지상권이 성립한 경우 그 건물에 대한 저당권이 뭐 되면 실행되면은 경락인은 등기하여야 법정, 요거 뭐 없이 등기 없이, 법정이라는 말 들어가면 무조건 뭐 없이 등기 없이. 그 다음 삼 번 갑은 자신의 토지와 지상 건물 중 건물만을 을에게 하고 건물 철거 약정이 없어 건물 소유권은 이전해 주기로 했다. 됐습니까? 자, 토지와 지상 건물만을 누구에게? 을에게 하고 소유권 이전해 줬다. 자, 무슨 지상권? 법정지상권이지. 동일한 상태에 뭐만 샀다? 건물. 자, 동일한 상태에서 뭐 샀다? 건물. 그럼 을은 무슨 지상권? 법정지상권. 근데 을이 건물을 다시 병에게 소유권 이전해 줬다. 요거 요거. 무슨 권 등기 없이? 지상권 등기 없이 처분했을 때. 요거, 요걸 이제 가지고 논다. 을은 관습상의 법정 등기 없이 취득한다. 뭐, 오. 갑은 병의, 자, 어쨌든 여러분 아까 법정지상권이죠. 한번 토지 소유자는 무조건 지료를 받, 받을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누구에게? 건물 소유자 양수인. 지상권 등기 안 돼도 양수인에게 지료 부당이득 청구할 수 있다. 갑은 병의 토지 사용 부당이득 반환 있다 없다? 있다. 갑은 정에게 토지를 양도한 경우, 자, 여러분 법정지상권은 아까 뭐가 바뀌어도 토, 누구에게나 법정지상권 주장할 수 있거든. 그럼 뭐가 바뀌었다? 토지 소유자 바뀌어도 을은 직접, 병은 갑을 뭐하여? 대위하여. 갑이 정에게 토지를 양도한 경우 을은, 을은 무조건 주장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맞습니까? 예. 병은 을을 뭐하여? 대위하여고, 그죠? 그래서 을은 정에게 관습상의 주장 없다가 아니고 뭐? 있다. 그래서 틀린 건 몇 번? 삼 번. 그 다음에 자, 토지 소유자가 뭐를 잡아가지고? 약점을 잡아가지고 철거와 인도 청구하는 것은 허용하지 않고, 거꾸로 양수인은 토지 소유자 인도와 철거에 대해서 대항할 수 있다. 그게 사 번. 갑이 토지 소유자 갑이 갑의 병에 대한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는 신의칙상 허용될 수 없다. 맞죠? 예. 무슨 하장? 적반하장. 의무가 큰 사람이 약간의 약점.
그 다음 만약 병이 경매하여 건물 소유권을 취득한 경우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병은 뭐 없이도 등기 없이도 어쨌든 동일한 상태에서 이전받아 취득했죠. 법정지상권을 어떻게 한다? 취득한다. 되겠습니까? 예. 요거 잘 낸다. 요 좀 지금 여기에 있는 문제 꼭 알아야 된다. 어떻게 알아야 된다? 꼭 아까 그거만 빼고 아까 뭐 경매로 토지 지상권이 경매로 된 경우는 동일하냐 아니냐 하는 것은 아까 뭐 경매 개시 결정, 어, 뭐 압류 효력 발생 그거 기억하고, 자 잠깐 쉬었다가 분묘기지권. 무슨 기지권? 분묘기지권.